자, 이제 네 번째, 이건 좀 번외편인데, 세 번째에서 소매산 조절을 하는 방법을 알아봤잖아요. 근데 네 번째도 소매산 조절하는 방법인데, 어깨가 좁은 스타일이 아니라 어깨가 넓은 스타일, 그러니까 드롭 숄더인 거죠. 드롭 숄더에 정어깨 소매를 갖다 붙이는 방법입니다. 아까는 제 어깨를 그려가지고 19cm가 일반적인 5 사이즈 어깨라고 했죠. 그리고 웬만하면 어깨 사이즈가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19cm를 기준으로 해서 측정을 하셔도 뭐 무방합니다. 어깨가 지금 3cm가 내려와 있어요. 3cm. 그럴 때 소매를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까? 마찬가지로 지금 원래 몸판에 소매 패턴이 없는 상태입니다. 뭐 분실을 했거나 아니면 원래 민소매거나 뭐 그런 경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어깨가 3cm가 드랍이 돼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올렸을 때랑 마찬가지로 3cm 조절을 해야겠죠. 근데 이번에는 3cm를 낮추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한 절반쯤, 소매산의 절반쯤 딱 잘라가지고 소매를 낮춰줍니다. 잘라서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푹 잘라주세요. 그리고 나서 3cm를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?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겹쳐지는데, 마찬가지로 저는 또 중간을 좋아합니다. 소매를 또 중간쯤 라인을 이어가지고 수정을 해줍니다. 수정을 해주는데 이때 중요한 점, 밑에 그리고 위에 라인은 원래 선이 좀 유지되도록, 최대한 원래 선이 유지되도록 수정을 해주시면 좋아요. 자, 벌써 그러면 소매선이 낮아진 형태의 드롭 숄더 소매가 되죠. 드롭 숄더의 소매가 되는데, 제가 이 똑같은 방법이잖아요. 아까 거랑 그 세 번째 거랑 소매산을 높이고 낮추고의 차이일 뿐이지 똑같은 건데, 이거를 왜 다루게 되었냐면, 제가 언제 한 포스팅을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드롭 숄더 같은 경우 정어깨 혹은 이제 좁은 어깨랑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. 보통 지금 여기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, 원래 암홀 비교를 하자면 앞쪽으로 약간 쏠린 형태예요. 소매산이 약간 쏠린 형태입니다. 이거는 인체상에서 우리 어깨 그 앞쪽에 약간 뼈 튀어나온 거 있거든요. 그걸 감싸주기 위한 인체상 특징인데, 드롭 숄더가 되면 이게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원래 정어깨 소매산을 따라가되 드롭 숄더 몸판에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되냐, 이 부분이 지금 여기 튀어나와 있잖아요. 이 부분이 볼록 튀어나옵니다. 옷을 만들었는데 볼록 튀어나오는 거예요. 안 이쁘겠죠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원래 암홀에 맞게 그려주시고 그려주시고, 이 제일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. 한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할게요. 그리고 뒷판도 마찬가지로 한 요 정도 라인을 잡아줍니다. 그리고 0.3을 깎고 뒤는 0.3을 늘린다 생각을 해주세요. 그러면은 요 빨간 선에, 지금 빨간 선이 잘 보이시나요? 빨간 선에 빨간 점선으로 바꿔볼게요. 빨간 점선에 암홀 라인이 딱 닿으면은 좀 일반적인 드롭 숄더 소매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깎아주고 뒤에는 어떻게 늘려주고, 이거 암홀 곡자를 이용을 해서 앞은 쫙 깎고 뒤는 쫙 늘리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앞을 깎았는데 뒤를 늘렸기 때문에 소매선의 곡선은 그렇게 막 어색하지 않게 나올 거예요. 한쪽을 주거니 받거니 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또 불필요한 선 좀 지워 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원래 소매랑 비교를 했을 때 소매산이 약간 뒤쪽으로 갔죠. 이번에는 뒤쪽으로 갔는데 이게 드롭 숄더 소매에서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겁니다. 앞쪽에 불필요한 분량을 날려주고 뒤쪽에 여유를 줘서 소매가 살짝 앞으로 돌아올 수 있게도 해주거든요. 이게 소매산을 이렇게 잘라서 그냥 단순하게 조절해서 길이만 1:1 맞추고 혹은 뭐 소매를 좀 더 길게 한다든지 해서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, 이 부분은 약간의 팁을 드리면은 조금 더 옷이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네 번째 방법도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